네, 안녕하세요. 고엔나입니다. 네. 오, 깜짝이야. 사람인 줄 알았네. 오늘은 제 방을 꾸밀 건데요. 이렇게 상자를 이렇게 딱 놔두고, 이렇게 딱 놔두고, 이런 게 좋나? 아니야, 그냥 이렇게 하자. 딱 놔두고, 그리고 또 제 방에는, 아, 맞다. 침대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니, 침대가 아니야. 맞다. 아, 맞다. 의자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의자를 이렇게, 이렇게. 이건 그냥 센스 있게 이렇게 하고, 계단은, 뭐지? 응? 아까 전에 보여준 검은색. Rewind the video. 돌려주세요. 비디오 판을. 어제 뭐 반짝인데, 오빠, 오빠. 오빠 너무 많이 붙지 마.
이거 언제까지야?
아니, 이거 3편만 하고, 잠깐만.
응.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양심적 있게 이렇게 딱 해주고, 여기도 여기다 이렇게 딱 해주고, 딱 해주면 이렇게 앉을 수 있습니다.
너 아까 오빠 미군이었는데 우리 독일 이겼는지 모르겠네. 미군 vs 독일. 어떤 군사적 싸우게 될까?
앉는 거 맞나? 근데 여기서 앉을 수 있나 혹시?
아, 왜 이렇게 가까워?
아, 못 앉네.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 그 옛날 방에 비해는 너무 작죠? 그리고 여기 공기로 통해야 되니까 그라데이션 좋게 이렇게 유리를 만들어줍니다. 판유리가 좋겠네요. 이렇게 하고, 또 뭐가 필요할까? 아, 맞다. 이게 필요하지? 먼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케이.
오, 이건 안 돼. 잠깐만요. 저기요. 오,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일단은 어떤 것은 이렇게 우리 이탈리아다. 이탈리아 vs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이거 이탈리아 vs 독일인데? 독일 vs 이탈리아인데? 또 독일이야, 쟤네? 또 독일이부터? 어? 이거 우리 이탈리아가 이기는 것 같은데 왠지? 이탈리아 이긴 것 같다. 오케이. 야, 우리 이탈리아인데?
오케이!
독일 vs 이탈리아인데 이거 독일이 좀 더 강하지 않을까 이러면은 아, 이게 박스 두 개를 보면은 알 수가 있는데 점령하시고.
이제 이렇게 딱 해주고, 이건 이렇게 이건 이렇게
저 독일군 저 자식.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채우고,
저 자식. 풍경은 딱 독일군이다. 저 독일군 자식. 우리 엄마 이탈리아라!
오빠 욕하지 마.
엄마구나. 응.
이렇게 하고 카펫은 되나? 카펫 짜지나?
저기.
예를 들어서 할게요. 오, 싸지네. 오케이. 그렇다면 이렇게 해주고, 저는 랩탑이
오이씨.
저는 이걸로 할게요.
잠깐만, 여기 해야지.
핑크핑크하게.
오케이,
아니야. 난 그냥 양심적으로
자, 일단
하얀색을, 아니 노란색을 할 거예요.
오케이, 저기 독일군 있다. 3명이나 있네? <gasps> 얘 지금 저기 3명이나 있어?
제 랩탑, 제 새로운 랩탑.
얘 지금 야, 언제 이건 뭐야?
자, 이렇게 컴퓨터도 만들었고요.
와, 잠깐만, 얘들아, 그냥 죽을게.
앉을 곳도 만들어야 되죠?
아, 진짜 이 독일군 너무 세.
이렇게, 이렇게 계단으로
그런데 다행히 독일군 아직 점령하진 않았어. 야, 우리 빨리 점령해야 돼, 얘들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탈리아군 빨리 정신 차리고 빨리 잘 싸워야 돼.
앉고 이렇게 탁 하는 것처럼 하고, 그냥 이건 자리가 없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좁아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이렇게 하고.
와, 독일군 진짜 아까 전부터 화살 잘 쏘는 독일군 화살 진짜 잘 쏘는 놈.
아, 너무 좁아 보인다. 오. 오.
인도 사람도 아니고 이 사람들 인도 사람이랑 묶여있나?
일단 걱정하지 마세요.
분명 독일군인데?
<clears throat> 오, 이렇게 하고
독일군 화살 내가 물스 하나 두 번 쐈죠? 킹 맞죠? 얘 맞죠? 삐.
이렇게 다 볼 수 있고,
<laughs> 이 사람 킹 받을 거야 지금.
샤워하는 곳은 여기다 해줄게요.
오케이. 이 사람 네 번에 맞췄거든 내가. 너는 이리 와. 어이씨. 너는 이리 와.
화장실 좀 더 넓어야 되니까
뭐야 이거. 어? <laughs> 이 사람 이리 와. 응 하면 잘 갔죠.
이 정도로 하고, 그리고 바꿔야겠죠?
어이씨. 저
이거 스킨은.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여기다 놔두고, 성형 블럭이 필요한데, 이렇게
어이씨. 와, 또 이 사람이야?
성형 블럭으로.
잠깐만. 이 사람 안 되겠다. 이 사람 잘하는데 좀? 좀 치는데 나 참? 이 자식아랑 활을 좀 치는데.
오빠 욕하지 마.
아니 잠깐만. 아니 저 녀석이 날 2연속이나 죽여? 야. 아 그래. 뭐 2연속 3연속 이해할 수 있지.
이렇게.
참자 참아. 어.
오빠도 많이 죽이잖아, 사람.
그거 맞는데. 아니 그래. 뭐 이 전쟁터니까.
그럼 그 사람들 입장에서 오빠가 어떻겠어?
그래 그래.
어?
아 참자 참아.
다른 사람, 오빠 시청자분들의 입장 안 생각해?
다 사람들 다. 아 됐어 됐어 됐어.
말 못하죠?
이씨, 저 위에 사람들이 지금 날 쏘고 있어.
이렇게 말 돌리죠?
와, 아니, 저 사람 갑자기 쏘니까 그래.
당황하니까. 알겠어. 뭘로 쏘는데?
활로, 정말, 야, 이 사람들.
아, 활. 오케이.
이상한데?
그건 밀어줄게.
혼나있구만, 이 사람들.
오빠 컴퓨터 내가 봤거든.
와, 잠깐만, 이 사람은 왜 잘 쏘는데, 잠깐만, 잠깐만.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바꾸고 이렇게 타워도 바꿔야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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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독일군이 지금 다 지나갔어. 이씨, 독일군 너 제발 왔네, 여기.
제가 지금 이거 빌드하고 있는 건 제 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독일군아, 너 왜 제발 왔니? <laughs> 오케이, 너들 킬했다.
이거 제 하루 할 때 그거
<laughs> 오케이, 이 자식 감히 날 넘어?
제가 그거 제 하루 할 때 그거 하는 제 거기 나타나 있는 제 하우스가 제가 지었다는 제가 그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자식들이? 어? 내 진짜 내 힘이 뭔지 한번 뭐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정말 어이가 없다 이거. 잠깐만. <laughs> 야, 네 옆에 있었는데 바로 그냥 죽였어.
그러니까 절대 제가 다른 사람에게 부탁한 거 아닙니다.
와.
저희가. 아니 저희 편집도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요? 생각해보니까.
현실 근데 1000명 되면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재밌는 거 여행도 하고 얼굴도 바뀌고, 어?
얼굴도 공개하고.
1000명 되면. 맞지?
응. <laughs> 아 근데 왜 10만 명은 왜 되기로 하면 약속했잖아.
오케이, 일단 이거 10만 명은 하면 안 된, 이게 10만 명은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시청자들이 기다리신다고. 게다가 우리가 이미 했기 때문에 안 해도 뭐 곤란에 빠질 수밖에 없겠지. 삐.
마?
야, 이 독일군 저 자식, 너 이 자식. 너도 여기 제발 왔네?
오빠 욕하는 모습 보면은 시청자들분들이 좋아할까?
독일군, 어? 얘들 이런 거 소통하고 있었구나, 너.
시청자들분들이 좋아할까? 이렇게 X자로 해주고, 안 맞네요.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다음, 이렇게 터널로 너희가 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clears throat> 해주고, 이렇게 X자 해주고, 이렇게 빈틈들 다 채워줍니다.
내가 트로피 킬했어, 이 자식들아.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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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또 왔네, 잠깐만. <laughs> 한 명 밀쳐내고?
자, 이제
야, 여기서 얘들 오는 거였어? 와,
유리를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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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세주시고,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거는.
넌 가, 이 자식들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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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독일군 많이 몰려, 너 갑자기. 얘가 공격한다, 이거. 얘 잠깐만, 이거 활로 쏘는데? 불리하니까 얘들 활 잘 쏘.
여러분들 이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와, 맞죠? 얘 지금 활 잘 쏘죠? 걔 한 번 맞췄어요.
저는 원래 유리 부수고 다른 거 이렇게 하는데
이씨, 넌 가. 와, 잠깐만, 죽었어, 결국엔.
아예 이렇게 하고, 근데 이거는 어차피 크리에이티브 모드니까 계속 계속 하기 귀찮아서 어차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와.
자, 이제 물 양도 있나? 오케이, 물은 있네요.
오케이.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없애는 건 모르겠다. 저기요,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없애요?
오케이, 야, 이 자식들아, 너희들 거기로 있을 것 같아. 아우, 진짜 알짱알짱 좀 그래.
석영 블로그 어디지?
얘 너무 세.
석.
쟤는 활 잘 써. 쟤네들.
이렇게 석영 블록? 일단 여기 막으면 될 것 같은데. K
어이구, 지옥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이탈리아, 고향 오신 거 환영합니다.
K.
혼자네요. 죽여줄게요, 우리가. 야, 이 자식 죽여. 야, 죽여, 이 자식.
물은 언제든지 쓸 수 있으니까
<laughs> 귀엽네, 먹는 모습 봐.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이거. 아, 진짜. 아, 너무 귀엽네, 이거.
상자로 넣고요.
화가서 먹는 거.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상자를 넣고요.
조금 됐어, 됐어, 됐어.
저기요? 이게 안 열리지? 왜 안 열리지? 저기요.
어이씨.
왜 안 열려 이거? 왜 안 열려 이거? 아씨. 세상에 안 열리는 상자가 어딨어.
너 활 잘 써. 어우, 어, 다행이다.
그래서 어차피
여기 낭떠러지였으면 큰일 났다.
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니까
미스터 비스트? 미스터 비스트 6.
물은 언제든지 할 수 있고요.
너 이 자식. 너 4층이었구나, 4층. 미스터 비스트 4층이었구나.
그래서 <laughs> 그리고 수돗물은 아까 빠진 거 있는데, 아, Hopper.
지금 아, 잠깐, 6.
오케이, 여기 있고. 이거 싱크대랑 거의 같거든요. 그래서 trap wire 맞나? 아니, 틀어줘야 되나?
오케이.
뭐 있다.
어이씨. 아, 아니었구나. 잠깐만, 내가 착각했구나. 삐.
이렇게 하고
경험통에 일단 죽였습니다.
유리를 세워서 거울로 할게요.
먹고요. 대구 먹고요. 대구 생선 볶음밥 먹어주고. 왜 이거? 내려는데, 그치. 이탈리아 모두들 빨리 와라.
인디안인이 <laughs> 없어라고 하는데 미안하지만 없답니다.
이 친구들아, 동지들아. 어? 와, 잠깐만, 이건 아니지.
와, 이렇게 할 수 있네. 이게 되네. 그 다음에 석 0 블럭이 필요하고요. 이렇게 하고 타월.
신사를 공격.
타월은
오케이, 죽였어요.
양털로
<laughs> 뭐 공격하죠? 킹 맞죠? 열받죠? 제가 물 위에 사이에서 일단 저 여기서 안 빠져나갈게요.
그리고 체인.
와, 아직도 점령하였어? 와, 진짜 끔찍해.
잠깐, 체인이 없어?
체인이 없어? 잠깐만요.
야, 지금 뭐하냐?
그럼 어쩔 수 없이 철장을 합시다.
왜?
철장으로 이렇게 하면 네, 타워가 됐고요. 자, 이제
너 게임하고 있었네?
이렇게 이것도 특별하게
야, 몇 시인데, 씨, 공 놔둬, 꺼! 야!
이렇게 합니다. 네, 이렇게 화장실 다 만들었고요.
뭐야, 니네?
그럼 <laughs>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몇 시부터 했어?
안녕.